무조건 방어구지. 아, 맞다. 이것도 바꿔야 되잖아. 공격력으로. 그렇지, max. 야, 근데 이거는 스공이냐 공격력이냐? 무조건 공격력으로 가라던데? 무조건 공격력이라. 공격력으로 가. 자, 이 정도 했을 때 재물. 아! 아, 조졌네. 조졌어. 아, 제발. 공격력. 오케이. 아, 4, 24로 맹징해? 아, 열받네 또. 예. 아, 이거에다가 이거 계속 이걸 쓸 필요는 없는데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아, 타협해. 플리공격 안돼. 10 안돼. 스공 안돼. 제발. 여기서 돈 다 쓰면 안 되는데? 제발 한 방에 끝내자.
아! 아, 진짜 어렵다, 어려워. 아따, 진짜 안 뜨네. 이거 안 뜨면 무기 찔러본다. 그래 알아라. 너 봉인 풀어. 자, 질러버리겠습니다. 제발. 그렇지. 멘징. 멘징 해버려. <laughs> 아, 니가 나를 열받게 해? 난 열받게 하면은 질러버려, 이씨. 빠꾸가 없어. 또 안 뜨면은 찔러버려. 어? 방어력 만족할게요. <laughs>
OMW, on my way to you. Good at what I do. I'm OMW. OMW, on my way to you. Good at what I do. I'm OMW. On my way, on my way.